누가 우리의 신성한 계획을 세우나요? 질문입니다. 어떤 진정한 자아가 신성한 계획을 결정하나요? 우리의 I am 현존인가요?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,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. 2022년 유럽 웨비나 민주주의와 그리스도 의식. 그것은 주로 의식하는 자아입니다. 의식하는 자아는 육화 사이에 있을 때 내 하위체나 내 하위체의 내용물에 의해 눈이 멀지 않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은 I am 현존과 더 많은 연계를 가지게 됩니다. 하지만 I am 현존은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. 그 현존은 여러분에게 관점을 줄 수 있고 우리가 권장사항들이라고 부르는 것을 줄 수 있습니다. 비록 그것들이 언어적인 형태는 아니지만 그 현존은 단지 여러분에게 자극들을 줄 뿐입니다. 그런 다음 여러분은 의식하는 자아로서 결정을 합니다. 여러분은 물론 영적인 조언자들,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상승 마스터들이 있고 여러분은 그리스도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방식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결국은 의식하는 자아인 여러분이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.